트럼프는 미국을 파산시키는 위선자다. 이 법안에 찬성한 의원들은 모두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한다. 지금 미국은 돼지저금통 정당의 독재 아래 있다. 이처럼 이천이십오 년 일론 머스크의 발언 수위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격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통역사 한민규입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글로벌 이슈를 파헤쳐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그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본격적으로 맞붙기 시작하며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세계 최고의 갑부가 현직 대통령과 정면 충돌하는 이 믿기 힘든 사건은 미국 정치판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동지에서 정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들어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의 관계는 동맹에서 적대로 급변했습니다. 머스크는 한때 트럼프의 핵심 후원자이자 고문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트럼프 재선 캠페인에 수억 달러를 쏟아부었고 트럼프 이기 행정부에서는 정부 효율 부서인 도지 책임자로 합류해 정부 지출 감축을 진두지휘하기도 했죠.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중반 세계 최고 갑부와 미국 대통령은 공개적으로 막말과 위협을 주고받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둘 사이에 벌어진 극적인 결별이 머스크의 전례 없는 정치 행보의 서막이 됩니다. 균열의 시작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트럼프 대통령의 역전 법안에 대해 머스크가 맹렬히 비난하고 나서면서였습니다. 트럼프는 대대적인 감세 및 지출 법안을 내놓으며 본인은 이를 크고 아름다운 법안, Big Beautiful Bill이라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는 이 구백사십 쪽짜리 법안을 가리켜 역겨운 괴물법이라며 맹공을 퍼부었고 이 발언으로 두 사람은 심각한 공개 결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머스크는 너무 심했음을 인정하고 트럼프도 머스크의 성공을 빈다고 말하며 잠시 수습되는 듯 했지만 상황은 곧 악화되었습니다. 상원에서 법안 표결이 다가오자 머스크는 다시 공격 수위를 높였습니다. 그는 지출 삭감을 공약하고도 이 법안을 지지한 의원들을 향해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한다고 일갈했고 내 목숨을 걸고서라도 내년 예선에서 다 떨어뜨리겠다고까지 경고했습니다. 크고 아름다운 법안에 대한 반발, 두 사람의 충돌 핵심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 있습니다. 이 법안은 막대한 감세와 함께 의료보험, 빈곤층 식량 지원 같은 사회복지 예산에 큰 삭감을 담고 있었지요. 문제는 이 법안으로 국가 부채가 삼조 달러가량 늘어날 것이라는 초당적 분석이 나올 만큼 재정적 파장이 컸다는 점입니다. 자칭 재정 보수였던 머스크는 이에 크게 분노했습니다. 트럼프의 법안이 적자를 폭증시켜 미국을 파산으로 몰아넣을 것이라고 본 것입니다. 머스크는 소셜미디어에서 정부의 막대한 지출을 신랄하게 비꼬며 지금 미국은 사실상 돼지 저금통 정당의 독재나 다름없다고 조롱했습니다. 민주공화 양당 모두 돈잔치를 벌이고 있다는 냉소였죠. 그리고 이젠 국민을 생각하는 새로운 정당이 필요한 때라며 기존 양당 구도를 깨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머스크의 이러한 방위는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머스크는 트럼프의 주요 후원자이자 행정부의 핵심 인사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트럼프의 간판 정책을 공개적으로 맹비난하며 등을 돌렸습니다.
머스크가 보기에 트럼프는 감세를 내세우면서도 지출을 늘려 보수의 원칙을 저버린 셈이었습니다. 한 팔로워가 어떻게 트럼프를 지지하다 이렇게 공격하게 되었느냐고 묻자 머스크는 바이든 때도 미친 이조 달러 적자인데 트럼프가 이조 오억으로 더 늘렸다. 이러다 나라 거덜난다고 답했습니다. 적자 문제에 대한 이러한 분노가 감세와 지출 확대를 동시에 추구하는 트럼프의 법안을 향한 머스크의 결별 선언을 이끌어낸 것입니다. 머스크의 아메리카 파티 창당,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머스크는 실제 행동으로 나섰습니다. 논란의 법안이 가까스로 의회를 통과해 독립기념일 즈음 트럼프 대통령 서명까지 받자 머스크는 예고한 대로 새 정당 창당을 강행했습니다. 칠월 오일 머스크는 자신의 X에 올린 성명에서 오늘부로 아메리카 파티를 창당한다. 되찾은 자유를 국민께 돌려드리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전날 실시한 팔로워 투표에서 이 대 일로 신당 창당을 지지하자 실제 행동에 옮긴 것입니다. 이렇게 탄생한 아메리카 파티는 현 양당 체제에 도전장을 내민 정치 실험입니다. 머스크는 이 신당을 과도한 재정 지출과 기득권 정치에 환멸을 느낀 유권자들의 새로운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려 했습니다. 트럼프의 반역과 위협. 트럼프 대통령은 머스크의 배신에 말로만 맞서지 않았습니다. 행정부의 권한을 총동원해 머스크를 응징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트럼프는 일론 머스크만큼 정부 보조금을 많이 받아간 인간은 역사상 없었다고 비꼬며 보조금 없이 버틸 수 있을지 볼 일이다. 이젠 로켓 발사도 위성도 전기차 생산도 다 없다. 그럼 우리나라 재정에 엄청 도움이 될 것이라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스페이스엑스처럼 정부와 굵직한 계약을 맺어온 사업부터 테슬라 전기차 보조금까지 머스크 사업의 핵심 수입원들을 끊어버리겠다는 경고였습니다. 투자자의 우려와 머스크 리스크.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머스크의 정치 행보가 테슬라에 위험천만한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우려가 증폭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트럼프의 보조금 폐지 위협이 공개된 직후 테슬라 주가는 하루 만에 오 퍼센트 넘게 급락했고 머스크의 정치 활동이 집중 조명된 지난 두 달 사이 테슬라 시가총액은 약 천오백억 달러나 증발했습니다. 제이피모건을 비롯한 주요 투자은행들은 연방 전기차 보조금이 사라질 경우 테슬라의 연간 영업이익이 최소 십이억 달러 감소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특히 게리 블랙과 같은 유명 투자자는 머스크의 돌발적 정치 행보에 대한 우려로 테슬라 주식을 전량 매각하며 투자자들 사이의 불안감을 더욱 키웠습니다. 테슬라 투자자들은 머스크가 정치에 빠져 기업 경영을 등한시할 가능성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결론. 테슬라, 투자할 만한가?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테슬라는 로보택시와 휴머노이드 등 혁신적인 기술로 장기적인 성장 가치를 보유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현재의 실적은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고 정치적 리스크가 단기간 내에 해소될 가능성이 낮습니다. 테슬라가 정치적 논란의 중심에 있는 이상 단기적으로 투자하기에는 매우 위험합니다. 최소한 정치 리스크가 안정될 때까지 투자자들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머스크의 정치 행보로 인한 불확실성이 테슬라 주가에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더 상세한 분석은 글로벌 비즈니스 브리핑 뉴스레터에서 확인 가능합니다.